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대구의 불사신입니다. 펫시뮬레이터X가 이제 일 일하고 여덟 시간 십삼 분이 남은 상황입니다. 과연 어떤 업데이트가 될지 저도 궁금하네요.
넘어가요.
테크 지역으로 넘어왔습니다. 이제 딱 봐도 이제 여기 마지막 알이 이제 나올 것 같아요. 이제 저기 다음 업데이트 때. 근데 요즘은 확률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가지고 뽑아도 일반 알들밖에 안 나와요. 심지어 mythical hunter도 있지, 럭키도 있지, ultra lucky potion도 먹었지, 그 다음에 럭키 포션도 먹었지 했는데 무슨 일반만 싹 다 나와가지고 가끔 가다가 아주 희귀하게 에픽이랑 레어도 뜨긴 뜨는데 이번 확률은 너무 극악인 것 같은데요, 제 생각에는. 뭐 저만 일반 나오나요? 아니면 여러분들도 일반이 나오나요?
넘어가요.
자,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일 일하고 여덟 시간 십삼 분이면은 대충 일요일 날 아니면은 토요일 날 업데이트를 한다는 소리겠죠. 그리고 펫들을 보면은 이제 또 스탯이 또 엄청 올라가게 생겼습니다. 지금 최대 강한 패치 다크메타가 이제 한 삼백 비 정도 하겠죠, 대충 잡아서 신화펫. 그럼 다음 알 나오면은 대충 잡아서 한 사백이나 오백, 뭐 육백 비 막 그런 거 나오겠고, 요즘 확률은 너무 극악인 것 같아. 일반만, 일반 알만 나와요, 일반 알만. 아무튼 그래서 다음 업데이트 때 알을 열심히 뽑아보고 확률이 잘 나온다면은 여러분들께 또 기부를 해야겠죠. 자, 그러면 이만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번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